이 업을 지은 사람은 부부 사이가 항상 불안합니다. 부처님 말씀. 가슴이 답답하십니까? 마주 앉아도 마음이 멀기만 합니까? 사랑으로 시작했는데 왜 이토록 외로우십니까? 부부 사이가 불안할 때 우리는 그 이유를 밖에서 찾습니다. 상대의 말투, 상대의 표정, 상대의 태도. 하지만 업은 항상 내 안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지은 업이 내 앞에 사람을 흔들게 합니다. 그 사람의 눈빛에 예전의 그림자가 비칠 때 그건 내가 만든 마음의 잔상일 수 있습니다. 부부란 거울입니다. 나는 당신을 비추고 당신은 나를 비춥니다. 그 거울이 일그러져 있다면 마음의 상처가 덧나기 시작합니다. 과거에 했던 말들, 지키지 못한 약속들, 무시했던 감정들, 이 모든 것들이 작은 업이 되어 마음속에 쌓입니다. 그 업은 말 한마디에 화가 되고 침묵 속에 미움이 됩니다. 당신이 느끼는 불안함은 당신이 과거에 뿌린 씨앗일 수 있습니다. 사랑은 한때였지만 업은 계속 살아있습니다. 내가 무심코 던진 말이 그 사람의 마음에 칼이 되었습니다. 내가 외면한 눈물이 그 사람의 등 뒤를 돌아서게 했습니다. 부부 사이의 불안은 바로 그 작은 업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습니다. 왜 우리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많은 죄를 짓는 걸까요? 왜 상처를 줄수록 더욱 애절해지는 걸까요? 그것은 지금의 인연이 과거의 업으로 엮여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지은 업, 당신이 외면한 감정, 그 모든 것이 지금 이 불안한 부부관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그 시작을 바라봐야 합니다. 내 마음의 뿌리부터 돌아봐야 합니다. 그 사람의 탓이 아닙니다. 내가 놓아버린 따뜻함이 문제였습니다. 나의 차가운 말, 나의 무심한 눈빛, 그 모든 것이 지금 두 사람 사이의 불안이 되었습니다. 일부 불안한 부부 사이, 그 시작을 돌아보며.
불안의 뿌리는 언제 심어졌는가? 사람은 마음을 숨길 수 없습니다. 말은 안 해도 기운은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불편한 기색, 그 침묵 속의 미세한 파동은 결국 상대의 마음에 잔물결이 되어 퍼집니다. 한 번도 화를 낸 적 없다고요. 하지만 마음은 이미 상을 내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부부 사이의 불안은 크게 터지는 다툼보다 조용히 누적된 마음의 피로에서 시작됩니다. 처음엔 작은 실망이었습니다. 작은 기대가 어긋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반복될수록 그건 상처가 됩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에 상대는 오랜 외로움을 떠올립니다. 당신의 무심한 표정에 그 사람은 버림받은 기억을 떠올립니다. 이 모든 것은 지금 만든 것이 아닙니다. 과거의 업이 지금의 장면을 만들고 있습니다. 불안한 기운은 말과 행동 이전에 이미 자라고 있었습니다. 상대를 미워하는 마음보다 자신을 숨기는 마음이 더 무섭습니다. 나는 괜찮다고 말하면서 속으로는 원망하고 있다면 그건 결국 업이 됩니다. 겉으로는 평온한 듯해도 속은 부글거리는 삶. 이런 삶 속에서 사랑이 무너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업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표정, 당신의 반응, 당신의 침묵 속에 있습니다. 그 침묵이 너무 오래될 때 상대는 마음의 문을 닫습니다. 말로 표현하지 못한 서운함, 억지로 눌러담은 감정들, 그것들이 쌓이고 쌓여 둘 사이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지금 느끼는 불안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당신이 반복해서 지은 작은 무시의 업입니다. 사랑은 위로 자라지만 업은 무관심 속에서 자랍니다. 이제는 물어야 합니다. 나는 상대를 정말로 바라봐 준 적이 있었는가? 나는 내 기분만 생각하지 않았는가? 당신의 눈빛이 상대의 마음을 녹이기도 하지만 그 눈빛 하나가 상대를 얼어붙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뿌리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 불안의 기원은 바로 내 안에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때부터 진짜 회복이 시작됩니다. 이 부, 말의 칼날이 업이 되고 업이 틈을 만든다. 사람의 말은 칼보다 날카롭습니다. 입 밖으로 나간 말은 다시 주울 수 없습니다. 사랑한다 말할 땐 천천히 말하고 미워질 것 같을 땐 더 천천히 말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화를 먼저 말로 풀어냅니다. 상대의 허점을 찌르고 상처를 후벼 팝니다. 그 순간에는 이기고 싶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결국 잃는 것은 사랑입니다. 말은 곧 업이 됩니다. 상대를 무너뜨리는 말, 자존심을 짓밟는 말, 그 모든 말이 돌아와 내 마음을 흔듭니다. 사랑했던 사람이 이제는 눈도 마주치지 않게 된 이유, 그건 말 때문입니다. 한순간의 말이 사랑을 얼게 만들고 습관적인 말이 믿음을 썩게 만듭니다. 말은 업이 되어 관계를 조금씩 망가뜨립니다. 자주 쓰던 말투, 비꼬는 듯한 농담, 무시하는 태도, 그 모든 것이 업이 되어 두 사람 사이의 틈이 됩니다. 말은 손보다 빠르고 상처는 더 깊습니다. 그 어떤 칼보다 더 깊은 흉을 남깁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 흉터는 평생 남습니다. 다시 사랑하고 싶어도 그 말이 떠올라 주저하게 됩니다. 다시 웃고 싶어도 그 말이 가슴을 누릅니다. 그래서 말은 수행이 되어야 합니다. 한마디 말 전에 내 마음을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 말이 상대를 살리는지 아니면 쓰러뜨리는지, 이 말이 화해를 부르는지 아니면 업을 쌓는지. 입은 항상 마음보다 늦게 움직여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습관처럼 말하고 습관처럼 상처 줍니다. 말을 다스리지 못하면 관계를 지킬 수 없습니다. 말은 업이 되고 업은 틈이 되고 틈은 결국 단절이 됩니다. 단절된 사랑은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말이 만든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아픕니다. 그 아픔을 지금 되돌아보십시오. 당신이 했던 말, 그 사람의 눈빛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 말이 정말 당신이 원하던 진심이었습니까? 아니면 순간의 분노였습니까? 그 한마디가 부부 사이를 멀게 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말을 수행의 도구로 삼아야 합니다. 말 한마디가 따뜻한 위로가 되기를, 말 한마디가 관계를 다시 잇는 다리가 되기를. 마음에서 나오는 말은 사랑이 됩니다. 머리에서 나오는 말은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분노에서 나오는 말은 업이 됩니다. 그대는 이제 어떤 말로 사랑을 이어가시겠습니까? 삼 부 전생의 인연, 지금의 시련. 당신은 왜 이 사람과 만나게 되었을까요? 그 수많은 인연 중 왜 이 사람과 함께 살아가게 되었을까요? 이 질문에 우리는 쉽게 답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 모든 만남에는 과거의 인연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지금의 부부 사이도 우연이 아닙니다. 전생에서 엮인 실타래가 지금 다시 이어진 것입니다. 어떤 인연은 빚을 갚기 위해 찾아오고 어떤 인연은 빚을 받기 위해 다가옵니다. 부부란 이 전생의 빚을 가장 가까이서 주고받는 인연입니다. 사랑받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배우기 위해 온 것일 수도 있습니다. 때론 아파야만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서로에게 주었던 고통이 지금 다시 되돌아와 시험처럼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대가 지금 겪는 시련은 전생의 업장이 풀려나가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상대가 이유 없이 차갑게 느껴질 때 그건 당신이 지은 인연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참아야 하는 이유는 그 고요 속에서 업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미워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은 당신을 망치려 온 것이 아니라 당신을 비추기 위해 당신 앞에 선 것입니다. 그 사람의 말이 가시처럼 느껴질 때 그 말 안에 숨은 교훈을 보십시오. 그 사람의 냉정한 표정 속에도 과거의 고통이 있습니다. 나만 아픈 것이 아닙니다. 그도 아픕니다. 그대의 시련은 지금 깨어날 기회입니다. 그대의 눈물이 흐를수록 그대의 업이 씻겨나갑니다. 전생은 알 수 없지만 지금의 감정은 느낄 수 있습니다. 그 감정이 그 인연을 말해줍니다. 가장 깊은 고통을 주는 사람이 가장 깊은 인연일 수 있습니다.
그 인연을 버릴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나를 돌이켜야 합니다. 도망치는 마음으로는 업을 끊을 수 없습니다. 참고 견디는 인내 속에서 비로소 새로운 인연이 열립니다. 시련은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길의 시작입니다. 이 사람과의 인연이 당신을 무너뜨릴지, 당신을 깨어나게 할지는 당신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사랑은 업을 녹입니다. 용서는 업을 끊습니다. 지금의 시련을 그렇게 바라보십시오. 고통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업이 빠져나가면 마음은 다시 평온해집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오늘을 참조롭게 살아가야 합니다. 사부, 분노를 숨기고 조용히 앙심을 품는 사람. 조용한 사람이 항상 평온한 것은 아닙니다. 말이 없다고 해서 마음이 고요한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이는 분노를 말로 풀지만 어떤 이는 그 분노를 깊이 숨깁니다. 겉으로는 미소를 짓고 속으로는 앙심을 품습니다. 그 분노는 폭풍보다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시간 속에서 더 자라나기 때문입니다. 부부 사이에서 이런 조용한 분노는 언젠가 큰 균열로 돌아오게 됩니다. 쌓이고 쌓인 감정이 침묵 속에서 독이 되기 때문입니다. 상대의 말에 겉으론 웃으며 넘기지만 속으로는 그 말 한마디를 곱씹습니다. 언젠가 돌려주려는 마음, 그것이 바로 앙심입니다. 앙심은 무서운 업입니다. 겉으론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일상을 살아도 그 마음 속엔 언제 터질지 모를 업장이 남아 있습니다. 그 앙심은 상대를 위해 품는 것이 아니라 결국 나를 갉아먹습니다. 마음은 공간입니다. 그곳에 미움을 채우면 사랑이 들어설 자리가 없어집니다. 사랑은 주고 나면 비워지지만 앙심은 쌓이고 나면 꽉 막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조용한 분노를 마음속에서 하나씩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내가 왜 화났는가? 내가 왜 미워하는가? 그 감정의 밑바닥엔 어쩌면 외로움이 있습니다.
이해받고 싶은 마음, 사랑받고 싶은 간절함. 그것이 외면당했을 때 우리는 분노 대신 앙심을 선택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앙심은 아무도 모르게 두 사람 사이를 조용히 썩게 만듭니다. 말보다 무서운 건 말 없는 감정입니다. 화를 내는 사람보다 화를 참는 사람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말로 정화해야 합니다. 침묵이 길어질수록 관계는 멀어집니다. 용기는 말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사랑한다는 말, 서운하다는 말, 이해해달라는 말. 그 말을 하지 않으면 앙심은 업이 됩니다. 그리고 그 업은 가장 사랑했던 사람에게 향합니다. 지금 그대가 마음을 닫고 있다면 그 문을 열어야 할 때입니다. 분노는 지나갈 수 있지만 앙심은 남습니다. 그대의 고요 속에 어떤 감정이 숨어 있는지 지금 그 안을 들여다보십시오. 오부, 사소한 업이 큰 불행이 되어 돌아오는 순간 작은 돌멩이 하나가 물 위에 던져집니다. 그 파문은 멀리 멀리 퍼져갑니다. 당신이 무심코 한 행동, 당신이 툭 던진 말, 그 작은 것이 삶을 크게 흔들 수 있습니다. 사소한 업은 처음엔 아무렇지 않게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볍게 넘기려 합니다. 하지만 그 업은 마음속 어딘가에 박혀 조용히 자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불행이라는 이름으로 되돌아옵니다. 사람이 변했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상처가 쌓인 것입니다. 그 상처는 작은 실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무관심, 사소하게 넘긴 거절, 지켜주지 못한 약속, 무시하듯 흘린 한숨, 이 모든 것들이 작은 업이 되어 상대의 마음을 조금씩 닫게 만들었습니다. 불행은 한순간에 오지 않습니다. 작은 무너짐들이 쌓이고 쌓여 결국 사랑을 붕괴시킵니다.
그때 우리는 너무 늦게 깨닫습니다. 이 모든 시작이 사소한 내 말과 행동이었다는 것을. 진심을 담지 않은 말, 의례적인 관심, 무관심한 눈빛, 그 무엇 하나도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가볍게 여긴 그것이 상대에겐 무너짐의 시작이었습니다. 작은 업이 시간을 먹고 자라 큰 업장이 되어 불행을 이끌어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매 순간의 마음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순간의 말이 업을 만들고 순간의 침묵이 관계를 멀게 합니다. 그 작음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진정한 수행은 작은 것부터 시작됩니다. 사랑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작은 배려와 이해에서 피어납니다. 오늘 하루 내가 놓친 감정은 없는가? 무심했던 말은 없었는가? 그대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작은 업 하나가 사랑을 멀게 하지 않도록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온기를 실천해야 합니다. 그 작은 따뜻함이 불행을 막는 큰 기둥이 됩니다. 육 부, 참회와 침묵, 그리고 업을 녹이는 수행. 사랑이 끝난 후 우리는 후회합니다. 조금만 더 참을 걸, 조금만 더 이해할 걸. 하지만 후회는 업을 거두지 못합니다. 참회가 있어야 비로소 업이 녹기 시작합니다. 참회는 남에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조용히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대는 스스로에게 진심으로 사과해 본 적이 있습니까? 무심했던 말에, 무책임한 행동에, 상대의 눈물을 외면했던 나 자신에게. 참회의 시작은 그 모든 기억을 인정하는 데서 옵니다. 그 아픔을 피하지 않고 마주하는 것. 그것이 수행입니다. 그리고 수행의 또 다른 이름은 침묵입니다. 함부로 말하지 않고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 그 침묵 속에서 비로소 업은 녹기 시작합니다. 소리 없는 수행은 소란한 업을 가라앉힙니다. 그대의 마음이 고요할 때 관계도 서서히 고요해집니다. 업은 억지로 없앨 수 없습니다. 하지만 수행으로 다스릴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살피고 반성하고 그 반성이 행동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새로운 인연이 다시 피어납니다. 말을 줄이고 마음을 먼저 건네보십시오. 그대가 바뀌면 세상도 달라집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다시 품어야 합니다. 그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 마음을 먼저 씻으십시오. 마음이 맑아지면 업은 떠납니다. 미움이 사라지고 자비가 남습니다. 그 자비는 지금의 관계를 치유하는 약이 됩니다. 그대의 진심은 말보다 깊게 전해집니다. 지금 늦었다고 느낄지라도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참회와 침묵은 언제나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이 업을 녹이고 관계를 살립니다. 칠 부 같이 걷되 집착하지 않는 사랑의 길. 사랑은 붙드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같이 걷는 것입니다. 붙잡으려 하면 마음은 도망가고 같이 걸으려 하면 마음은 머뭅니다. 부부란 같은 길을 걷는 사람입니다. 서로 다른 걸음을 존중하는 사람입니다. 내 속도에 맞추라며 끌어당기면 사랑은 숨이 막히고 마음은 다칩니다. 집착은 사랑이 아닙니다. 두려움이 만든 그림자입니다. 떠날까봐, 멀어질까봐 그 불안이 집착을 낳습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붙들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자신답게 살 수 있도록 지켜보는 용기입니다. 함께 있어도 얽매지 않고 함께 살아도 지배하지 않는 것. 그것이 사랑의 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홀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서로 기대되지만 의존하지는 않아야 합니다. 혼자 설 수 있을 때 함께 걷는 길도 가볍습니다. 사랑이 무너지는 이유는 집착 속에 숨은 통제 때문입니다. 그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십시오. 있는 그대로 보는 것. 그것이 자비입니다. 당신의 기대를 내려놓을 때 그 사람도 숨을 쉽니다.
그리고 둘 사이의 관계도 자연스레 피어납니다. 함께 걷되 각자의 마음을 지켜주는 것, 함께 살아가되 자유를 존중하는 것, 그것이 오래가는 사랑입니다. 마음이 흔들릴 땐 손을 잡고 기다려 주십시오. 말이 많아질 땐 침묵으로 위로하십시오. 사랑은 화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매일 따뜻한 마음으로 돌아오는 것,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지금 곁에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업이라면 이제 그 업을 공덕으로 바꿀 차례입니다. 사랑도 수행입니다. 사람 사이의 마음 공부입니다. 같이 웃고, 같이 참으며, 같이 늙어가는 이 길이 가장 깊은 수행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도 따뜻한 마음으로 그 사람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